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이 한국언론포털통신사와 함께 민선 팔 기 재선에 성공한 후 지난 오 개월을 돌아보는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최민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이 지난 칠 일 평택시청 시장실에서 한국언론포털통신사와 민선 팔 기 재선 성공 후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정장선 시장은 민선 팔 기 출범 후 오 개월이 지난 현재 재선에 성공한 소감과 함께 그동안의 어려운 시기를 지난 만큼 평택시도 성장을 해왔다며 오 개월의 소회를 짚었습니다. 또한 이천삼십오 년에는 인구 백만 평택시를 목표로 숫자만 중요한 것이 아닌 살기 좋은 백만 도시 평택시를 조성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특히 평택시의 서부지역 발전 사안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동차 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다소 지체가 되긴 했지만 모두의 의지가 있는 만큼 서부지역 뉴 프론티어 계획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끝으로 정장선 시장은 내년은 더 어려운 한 해일 수 있지만 우리는 그보다 더 어려운 상황도 극복했기 때문에 시에서도 물질적인 발전뿐 아니라 질적인 성장을 이뤄낼 것이라고 마무리 인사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최민아입니다.